에이, 이제 하루 종일 마트에서 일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지치네. 에이, 은근 이것저것 할 일이 많다니까. 에이.
<laughs> 난 맛있는 음식 냄새를 맡으며 일할 수 있어서 좋은걸.
자자, 이제 곧 손님들이 몰려올 시간이니 잡담은 그만하자고. 오늘만 특별 세일합니다. 무리한! 물건이 곧 떨어질 것 같아. 창고에서 휴지 박스 좀 가져다 줘.
오케이, 맡겨만 주라고.
어이구, 무리한 불안해 보이는데 내가 좀 도와줄까?
어? 아차차냐? 괜찮아. 이 계단만 내려가면
일터의 안전과
보건을 책임지는 우리는 안전퀸!
우리는 안전퀸!
안전퀸이 아니었음 아차차와 병원 신세를 질 뻔했네요.
아휴, 정말 두 분 다 위험한 상황이었어요. 무리한 씨, 아차차 씨, 이쪽을 잠시 봐주세요. 짐을 나를 때 지켜야 하는 안전 수칙. 짐을 옮길 때는 꼭 시야를 확보한 상태에서 운반해야 하고요. 미끄러짐을 예방하기 위해 계단에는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붙이고 물기가 생기면 즉시 제거하는 습관을 가져야 해요.
<laughs> 급한 마음에 그만 안전수칙을 깜빡했네요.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이런, 사고남 씨가 위험해!
아, 무리하는 공장에서 휴지를 만들어 오나. 아, 왜 이리 깜깜무소식이야.
두루마리 휴지 하나 주세요.
예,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. 아!
아유, 이런, 한 발 늦었네. 사고남 씨, 어디 상처 좀 봐요.
<laughs> 제 다리가 느낌이 없어요.
어서 119에 전화를 해야겠어요.
이럴 수가. 살짝 스치기만 했네요. 엄살은 그만 부리고 잠시 여기를 주목해 주세요. 박스끈을 절단할 때 지켜야 하는 안전 수칙! 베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커터칼 사용 시 항상 칼날이 몸 바깥쪽을 향하도록 해야 하고, 무리하게 많은 양을 한 번에 절단하고자 하면 칼날이 미끄러져 부상을 입을 수 있으니 언제나 유의해야 합니다.
아, 조그만 커터칼이라고 무시했다가 큰일 날 뻔했네요. 앞으로는 날카로운 물건은 특히 조심히 다뤄야겠어요.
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안전 제일도 꼼꼼하게 챙겨주세요.
<laughs> 무사히 휴지 박스도 옮겼으니 특별 세일 판매를 계속해볼까요?